우리는 보통 조금만 더 하면 될 것 같아 라는 말에 멈춘다. 아직 힘이 남아있는데도, 아직 갈 수 있는데도 괜히 오늘은 여기까지 하자며 스스로를 설득한다. 그래도 괜찮다고, 내일 하면 된다고. 우리는 끝을 미루는 지혜라고 부르며 돌아선다. 하지만 돌아보면 포기한 순간은 언제나 거의 다 왔을 때였다. 조금만 더 하면 달라질 것 같던 자리, 바로 그 지점에서 우리는 방향을 틀었다. 그리고 마음속엔 늘 같은 질문이 남았다. 왜 나는 항상 문 앞에서 돌아섰을까? 그래서 오늘 이 잠언을 마음에 올려놓는다. 하나님은 끝에서 열쇠를 주신다. 중간이 아니라, 거의가 아니라 끝까지 간 사람에게만 열쇠는 건네어진다. 지금 멈추고 싶다면 아마도 문 앞에 와 있는 중일지도 모른다. 행복한 편지는 당신이 끝을 향해 한 걸음 더 가도록 곁에서 조용히 함께 걷는다.